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이번에는 제가 비를 맞추지 않고요. 덮개를 덮어줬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이제 비 온 뒤에 화창하게 날이 개어서 좀 미세먼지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공중 습도도 먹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얼큰이가 됐고요. 이렇게 덮개만 덮어주어도 아이들이 햇빛을 못 봐서 그런지 이렇게 퍼지네요, 아이들이. 그리고 웃자람도 좀 있고요. 그래서 햇빛이 굉장히 중요, 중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또 알게 되는 시간입니다. 예, 이쪽에 보면 오팔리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이번에 그 봄에 저희 집에 굉장히, 어, 잘 성장한 게 라울이에요. 달궈지고요. 브래들리도 옆에서 보이죠. 예, 그리고 아메치스도 이렇게 알알이 이쁘고요. 예, 그린 로즈도 이렇게 얼큰이가 됐습니다. 공조습도를 먹었는데도 이렇게 되고 햇빛 못 보면 이렇게 되네요. 포토시나도 보이시죠? 어, 그리고 이제 오늘 특이사항은요, 저희 집에 선인장이 몇 개 있는데요. 지난번에 비를 맞췄더니 어제부터 이렇게 서서히 꽃망울이 지더니 오늘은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햇빛이, 어, 이제 비치니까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리네요. 작년에도 봤거든요. 그런데 올해도 비, 확실히 비가 좋긴 한가 봅니다. 이렇게, 어, 내내 꽃을 피우지 않더니 꽃망울을 터뜨렸고, 이제 또 해가 지면 또 아이가 오물이네요. 이 성성환의 특징이고요. 이렇게 꽃이 예쁘네요. 선인장이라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러우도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얼굴이 얼큰이가 됐죠. 그 다음에 루비다나라고, 예, 제가 이천 시민다육에서 데리고 왔던 아이고요. 그 다음에 프리린제고요. 폴리린제인가, 프리린제죠. 어, 이거는 파스텔 철화인데 대통다육에서 데리고 온 아이 미리 분갈이 해놨던 건데요. 어, 이제 잘 안착을 했으면 좋겠네요. 한, 한참 달궈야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이제 미니벨 금이고요. 어, 이렇게 이 하월야도 이렇게 얼큰이가 됐어요. 사실은 이제 단품 하나가 그 시래기 위에 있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랑 같이 합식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얼큰이가 됐습니다. 햇빛을 못 보면 아이들이 퍼지네요. 그래서 저희 집만 그런지 알았더니 영상에서 보니까 다른 댁도 그렇게 퍼지고 있네요. 그리고 고스티고요. 고스티 보면 이제 좀 헐렁하죠? 어, 여기 보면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밑에 이게 부러진 자국이거든요. 이제 위에 있는 것은 이제 제가 물꽂이를 해놨는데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이게 밑에 그 선반 밑에다 놔서 방치를 좀 했더니 이렇게 치마를 입었네요. 물꽂이를 해서 뿌리는 아주 왕성하게 길게 나왔습니다. 이제 아주 밧줄처럼 나왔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밑에는 좀 떼어서 잎꽂이를 하고 같이 저기 합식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비가 또 내일 온다고 해서 아이들 해줘야 될지 한번 고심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따로 심어줘야 될지. 그래서 이제 일단은 놓고요. 고스팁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루돌프 지난번에 이제 적심해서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거든요. 웃자라서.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아, 이렇게 만져보면 아이가 이제 확실히 뿌리 활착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비 맞췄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는 그 손깍지벌레가 생겨서 전체적으로 제가 살포를 하고 비를 맞췄더니 이제 괜찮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살충제를 딱 한 번만 제가 맞췄습니다. 여기에 전체적으로 아이들. 그리고 나서 이제 비를 그 다음날 빗물을 이제 맞췄더니 지금 현재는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 어, 그렇게 하고 시래기 위에다 놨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자구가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죠. 이렇게 해서 얼굴이, 얼굴이 또 올라오네요. 새로 올라오는 아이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얼굴이 두 개인데 요 밑에도 또 하나가 보이지 않는데요. 들춰보니까 또 하나가 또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꼬지도 그냥 올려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먼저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서 루돌프도 이제 보여드렸고요. 요거 와사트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도 제가 이천 시민 다육에서 데려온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해서 아주 건강하게 잘 크는 친구예요. 와사트. 예, 이 친구는 서브규베 많이 보여드렸고요. 골든 글로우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 이름 모르다가 제가 영상을 보고 좀 찾았습니다. 골든 글로우고 빨간색으로 변하고 예쁜 친구고 라일락이죠. 라일락도 거치대만 있으면 좀 다져질 텐데 자꾸 자리를 교체해서 다져지는 게 늦어지네요. 아마빌레도 예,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세 개 합식한 건데 좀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아, 시래기 옆에 그 아이들 커피컵에 이렇게 걸어놨던 아이들 봤거든요. 그 중에서 두 아이를 좀 소개시켜드리고 한번 가볼까 해요. 다른 아이도 같이 한번 하려고 하다가 너무 예뻐서요. 이 친구가 루신데라는 친구거든요. 그런데 어, 그 제가 토분에 심어놨는데 제가 토분에 물을 주는 걸 소홀히 했더니 아이가 비실비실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커피컵에다 제가 심어서 거치대 옆에다가 아, 이렇게 걸어놨더니 이렇게 아이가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프리티예요. 프리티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들여온 친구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많이 달궈졌죠. 이제 그냥 제가 관심 밖이었는데 아, 수형은 이렇게 좀 정리를 안 해줬죠. 커피컵에 그냥 심어놓은 채로 있었기 때문에. 그랬더니 밑에 자구도 올라오고 이 친구는 잎꽂이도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빼봤습니다.
확실히 햇빛하고 통풍이 잘 드는 곳이 건강하게 아이들이 좀 다르죠, 얼굴이요. 예, 그리고 이 친구는요, 홍령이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도 건강하게 잘 크고요. 이 친구는 제가 아, 산정호수 다육이 농원에서 데리고 왔는데 이름을 찾지 못했습니다. 여태 많이 컸어요. 초록색이 올라오죠. 아, 그리고 방울복랑 보시겠어요? 이 친구는 우기, 비가 오기 전에는 이렇게 웃자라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햇빛을 못 보고 안에서 제가 엘이디 등을 켜주긴 했는데도 웃자랐습니다. 그리고 예, 니크사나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하늘 높은지 모르고 이렇게 자꾸 크네요. 아, 제가 흙의 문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기 걸리버 연계에 걸리버 된 것처럼 아주 키를 아주 부쩍부쩍 키우네요. 같은 흙을 썼는데도 이런데 다시 한번 제가 적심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아이고, <laughs> 이렇게 나무처럼 자라고 있어요, 이 친구가. 예, 그리고 로이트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도 저기 뿌리를 못 내리고 있다가 봄에 성장기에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초록초록하게 잘 올라오고 있어서 워낙 작은 친구였거든요. 조그만 포트에 있던 친구인데 이렇게, 어, 자구도 많이 올리네요. 조그만 아이인데. 그래서 노이트도 성장을 이제 봄 맞아서 잘하고 있고요. 햇빛이 부족하면 심각한 일이 생기긴 하네요. 로망은요, 이건, 어, 샤론 꽃농원에서 데리고 왔던 겁니다. 작년에. 제가 아산이라고 계속 방송을 했는데 거기가 아산이 아니고 평택과 안중 사이에 샤론 꽃농원이에요. 달궈져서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이제 온슬로우는 이거는 미니네 다육이 농원에서, 어, 제가 데리고 온 거고요. 그 당시에 순이정원님께서 방송해 주셔서 제가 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방송 보고. 그래서 이제 이 친구 데리고 왔었고요. 그 다음에 비안트고요. 비안트도 얼큰이가 됐습니다. 산정 이게 호수에서 데리고 온 거거든요. 이렇게 얼큰이가 됐네요. 크리스보니를 많이 보여드렸었고 참 챔피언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벤바디스는 아, 이렇게 둘이 같이 비슷한 시기에 데리고 온 친구거든요. 그런데 꽃대도 비슷하게 쌍둥이처럼 올리고 있습니다. 건강하고요. 이 친구들은 까다롭지 않게 굉장히 잘 성장을 하네요. 이, 그때 저렴하게 데리고 왔던 친구였고요. 예, 디케이는 이 친구는 철화가 있어서 생장점에 변이가 와서 저희가 데리고 온 거거든요, 제가. 그런데 아, 이번 봄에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면서 그 변이된 게 다시 생얼로 나타나면서 얼굴이 여러 개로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초록초록하죠. 이제 가을에 어떻게 변할지, 어, 기대가 되는 친구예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스와베오렌스 꽃핀 걸 마지막으로 여러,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꽃이, 어, 다르게, 예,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전반적으로 아이들 옷자람 있는 아이들도 보여드렸고요. 또 선인장 꽃핀 것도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스와베오렌스 다른 아이들하고 다르게 꽃핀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예, 오늘 두서없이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내일 또 비가 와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기 힘들 것 같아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또 비 가림막을 또 해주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밤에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